최신 스마트 똑똑한 개표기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아무것도 안 찍혀있는데 왜 1번 후보표로 넘어가냐고. 참관인들의 증언에 의하면 100장 중에 6장 정도가 저런 식으로 넘어가 버린답니다. 처음엔 안 믿으려고 애써 부정했는데 이거는 믿을 수밖에 없잖아. 이거 증거 아니냐고. 결정적인 증거. 미통당은 도대체 뭘 하고 있습니까? 숟가락으로 떠서 입안에 쳐 밀어줘도 진중권이나 쳐다보면서 희덕거리고 있고 입안에 있는 거 삼키지도 못하는 놈들한테 뭘 바래? 여기저기 산발적으로 터져나오는 증거들을 과학적으로 검증하고 그것을 머리 좋게 이용할 수 있는 강력한 집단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렇게 밝혀낸 소중한 증거 하나하나를 더 이상 좌빨들한테 무시당하고 조롱당할 순 없습니다. 강력한 집단, 미래통합당? <laughs> 웃기지 마. 그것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나이든 어르신들, 대한민국을 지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관위 직원 여러분, 여러분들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으며 여러분들이 향하고자 하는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입니까? 어찌하여 저 후진국에서나 있을 법한, 저 독재 국가에서나 있을 법한 불법 부정선거를 저지르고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태어날 수가 있습니까? 그 멘탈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저에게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멘탈이 있어야 괴롭지 않고 정신줄 놓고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 자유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들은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주 잘 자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먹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희덕대면서 좋은 자리에서 근무하는 것 같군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길에 서지 못하리로다. 선관위 직원 여러분, 여러분들의 목과 등에 매어져 있는 양심으로 인하여서 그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죄의 고통을 벗으십시오. 여러분들이 그것을 벗을 때에 의인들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죄인의 길에서 즐거워하지 마십시오. 꽃은 마르고 풀은 시듭니다. 모든 만물이 이렇게 푸를 때가 있지만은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면 모두 다 죽은 것 같이 앙상한 나무까지만 보이게 되는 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또한 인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꽃은 마르고 풀이 시든과 같이 우리의 모든 인생도 시들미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나라를 팔아먹은 이 대역죄인의 길에 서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부역자가 된 지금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결단하지 않고 용기를 내지 않는다면 이 나라는 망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누리는 그 좋은 자리와 좋은 옷과 좋은 먹는 것들은 순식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마음을 담대히 하시고 양심을 고백하십시오. 양심 고백하라! 양심 고백하라! 양심 고백하라! 여러분들의 결단과 용기가 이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살아갈 귀한 자유와 번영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침묵은 그러나 멸망입니다. 여러분들의 침묵은 지옥문을 열리게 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침묵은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그 지옥의 불맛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근데 진짜 뱃살 감량 하나만큼은 쩌는 것 같아요. 쩌는 것 같아요. 제가.